이번 역은 인당, 인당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경산시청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Indang, Indang. 출입문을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열차 내에서는 휴대전화 수신음을 진동으로 바꿔주시고 휴대용 기기는 이어폰을 사용하시어 다른 승객분들께 불편을 끼치는 일이 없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하철 탔어요, 이제. 지하철 이제 탔어요. 아, 얼마 안 되니까. 저 안에 좀 들어가 있어요.
이번 역은 정평, 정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경산 미르치과병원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Jeongpyeong. Jeongpyeong.
출입문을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열차 화재나 테러 등 비상시에는 출입문 오른쪽 의자 밑에 있는 뚜껑을 열고 손잡이를 당기면 출입문을 손으로 열고 대피하실 수 있습니다. 호기심 또는 장난으로 출입문을 열면 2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역은 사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Sawol. Sawol.
안전문이 열립니다. 출입문을 닫습니다. 안전문이 닫힙니다. 안전문이 열립니다. 안전문이 닫힙니다.
승객 여러분, 음식물 섭취로 인해 냄새를 유발하거나 내용물을 흘려 다른 승객에게 불편을 주는 일이 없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신매, 신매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청주 성산병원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mae, Shinmae. 前方到站是新美，新美站。
まもなく新美、新美駅です。
안전문이 열립니다.